아, 철수를 하고 조홍근 조합원님 집에다가 이거를 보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다시 뵐게요.
사랑 사.
어, 감사합니다. 내일 아침에 만나요. 정순영 후보.
또, 또, 요, 핑크 따라서 바꿔야지.
네. <laughs> 사무실로 갈게요.
네?
사무실로 갈게요.
그, 증거가 다 있어. 전파 관리는 전파하고는 아무 관계없다.
아, 아, <laughs> 아, 엠비씨 저기 방송국이 우리가 아파트를 지으면 막아져 갖고 전파 방해하니까 변상해라 이렇게 했었구나.
이렇게 나와버렸어. 음. 예.
어.
어, 지금 결국은 요, 요거 지금 엠비씨하고도 합의해야 돼요.
네. 합의 끝났다는 것 같은데요? 합의 끝났다고 했었어요.
끝났어. 그러니까 한 십억인가 얼마, 저겠지.
예, 뭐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합의 끝났다고 말씀하셨어요.
음.
예. 아까 그분이 저기 사시는 분이구나.
예, 저기, 저기.
저 위험하지 않아요? 혹시 다 부서졌어요? 부서지지는 않았죠?
예. 아까 저 뒤쪽으로 좀 때리다가 알았어.
어, 그러면 이, 음, 이쪽이 지금 비어있는데 저기 아까 사신 분이 계셔. 그래서 예,
그리고 이제 지금 저기 어딘가가 또 뒤쪽인가?
예, 예, 엠비씨, 예.
거기도 지금 한 집이 살아고 있어요.
그니까요.
밤에는 불 켜져.
아, 켜져요.
예.
어,
저 이제 저쪽 최신 아파트 뒤쪽에는 불은 안 켜지고.
네. 아, 살고 있는 집은 이 사, 협의를 잘 해가지고 이제 선하지.
한 서너 집, 한 서너 집 더. 예.
삼 퍼센트 그분이 그 삼 퍼센트가 아직 안 됐다 했잖아요.
어, 그래.
아이고, 소금, 소금이네. <laughs> 바다에 삼 퍼센트가.
여기도, 여기도 이사 비용까지 준다고 했어.
예? 짠. 예.
그러니까.
아, 근데 계속 <laughs>
했어.
그러니까 이런 게 합의가 돼야 되니까.
예.
어. 아이고. <laughs> 아, 이거 빈집에서 좀 프랑카드지만 좀 무섭겠다.
<laughs> 아, 이랬어.
<laughs> 아, 정순영 좀 무섭겠네. 예.
아, 그뭐, 왜?
아, 저기 금호 아파트. 아, 저기 저 금호 아파트 여기 여길 조합원님이 저 가운데 여기 두 번째
그렇죠.
십사 층 여기 사신대요.
그래서 우리 현장 부지를 다 내려다보고 있다고.
<laughs> 아, 현장 부지 지켜주시고 <laughs> 현장 부지를 지켜주고 계시는 우리 조합원님입니다.
아, 머리도 없는데 이거 찍으면 뭐지요.
그래도 지금이 살아있는 날 중에서 어, 가장 젊은 날이에요.
젊은 날이잖아. 오늘은 젊은 날이에요.
<laughs> 어, 젊은 날.
네.
예. 오늘 또 애쓰셨어요. 바람 쐬셔갖고.
네.
감사합니다.
네.
내일 뵐게요. 네.
네, 수고하셨어요.
네.